우리는 사업을 하는 연예인을 쉽게 볼 수 있다. 이는 연예인이라는 신분으로 사업을 할 때 장점이 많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자신의 이름에 대한 홍보 효과를 믿고 빵 관련 사업에 뛰어들어 현재 대박난 연예인 탑3를 알아볼게요. 지난 1986년 데뷔한 연기 35년차의 배우 정보석. 그는 극중 맡는 역할 때문에 명품 악역 배우로 통한다. 그러나 실제로는 인성이 좋기로 유명한 배우다. 그런 그가 최근에는 푸근한 인상의 빵집 사장님으로 변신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정보석은 지난 6월 서울 성북구의 빵집 우주제빵소를 오픈했다. 18년 전에 지은 자신의 집을 개조한 것. 원래는 카페를 하려고 했는데 빵이 맛있다고 난리가 나서 빵집이 됐다. 특히 둘째 아들이 제빵사, 아내가 바리스타의 역할을 각각 맡아서 하고 있다. 정보석은 자신의 역할에 대해서 스스로 빵 만드는 일 외에는 다 한다. 허드렛 일 담당이다라고 표현한 바 있다. 정보석은 최근 빵집 사장님으로 변신한 것에 대해서 여러 방송에 출연하면서 알리고 SNS인 인스타그램도 활발하게 운영 중이다. 빵집에서의 일상 사진을 게재하며 호기심을 자극하고 방문으로 이어지도록 하면서 홍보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다. 정보석은 연기 활동을 지속하면서 가맹점, 프랜차이즈 빵집을 내는 것이 목표라고 하였다. 꿀보이스로 유명한 발라드 황태자가 왜 요식업에 뛰어들었는지 의문이 생길지도 모른다. 테이는 평소 먹는 것을 좋아하고 많이 먹는 대식가로 알려져 있다. 테이는 SBS 예능 프로그램 백종원의 골목식당에 출연하며 뛰어난 요리 실력을 선보였다. 백종원 대표는 맛있어서 짜증나려고 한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에 힘입어 2018년 8월 서울 마포구 상수동에 테이스티 버거를 오픈하였다. 평소 수제버거를 좋아해 홍대에 있던 프라제버거에 2년 동안 매일 갔던 적이 있었다며 그때의 즐거운 기억이 버거를 만드는데 도움이 되었다고 했다. 방송에서 특히 햄버거를 먹는 모습이 많이 나왔는데 그때마다 정말 맛있게 먹는 모습에 보는 시청자들도 입맛을 다시게 만들었다. 현재 홍대본점과 잠실점까지 오픈했으며 제주에도 테이스티버거를 열 계획이 있어 지역 특성에 맞는 메뉴를 개발하고자 한다고 했다. 테이는 가게를 처음 오픈했을 때 가수 데뷔 때처럼 떨렸다고 한다. 방송인 노홍철이 2020년 1월 18일 서울 용산구 후암동에 베이커리 카페 겸 서점인 홍철책방을 열었다. 과거 무한도전 출연할 때부터 달콤한 초콜릿과 빵을 좋아했던 노홍철은 떠드는 게 좋아서 실컷 떠들고 단 게 좋아서 실컷 먹었더니 그게 일이 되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깨끗하고 잘하는 곳으로 편히 구할 수 있게 해볼게요 라고 자부하였다. 가게의 음식의 맛과 분위기도 물론 중요하지만 홍철 책방의 인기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 노홍철의 긍정 마인드와 확실한 팬서비스, 거기에 SNS를 하는 사람들이 몰리는 바람에 웨이팅 또한 대단하다고 한다. 오픈 시간에 맞춰 입장하지 못한 웨이팅하는 사람들에게 시식용 빵을 직접 나눠주며 소통을 자주 한다고 했다. 팬들로서 또는 일반 손님들이 카메라를 들이밀면 웃으며 소통하며 항상 밝게 웃어주며 사진을 같이 찍는 노홍철의 모습은 한편으로는 굉장한 사업수완으로도 보여진다.